안녕하세요. 꽃할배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이름을 몰라요. 옛날에 해봤는데 이름을 몰라요. 그럼 빨리 플레이! 한번 제가 한번 이걸 다 깨볼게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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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앞으로. 빵야 빵야 빵야. 아니 화살 화살. 오, 죽을 것 같아. 안 죽었네 아직. 해야 한다. 음, 뿔뿔뿔뿔. 어, 저거 뭐지? 어떤 다리인가? 아, 먹, 아, 먹으려고 그러는데, 씨. 혼자서 먹어지네. 음, 얘는 뭐 헐크인가? 헐크가 돌아서 공격을 했지. 헐크 원래 주먹으로 공격하지 않나? 헐크, 도, 돌. 아니, 여러분 선택 뭐 할 겁니까? 가운데 거! 그러면 가운데 걸로 가겠습니다. 가, 갖고요. 지금 이거 깨면 사네. 사, 사, 사. 올려 여기. 오케이, 깼다. 싸병. 아싸, 아싸, 옹고리 비양. 뭐지, 이천사는? 뭐야, 이천사. 여러분, 회복? 오케이. 회복. 저도 회복 좋은데. 어, 뭐야, 얘는 괴물인가? 나는요, 뭐야, 피도 별로 없는 거 어디서 까불어, 이씨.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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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빵야 빵야.
어, 또 이상한 헐크가 나왔네. 뭘 세 개를 공격하는 얘가 어디서 나한테 까불어?
아, 아, 어디서 나한테 까불어! 죄송합니다. 소리 안 지르겠습니다. 아니야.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갑자기 들어왔네요. 그래갖고 제가 깜짝 놀라서 빨리 꺼봤습니다. 여러분 아까 소리 질렀던 건 죄송합니다. 진짜 엄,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어머님들께도 진짜 죄송합니다. 아버님들께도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해요. 너무 죄송해요. 너무. 그럼 제가 한번 목소리 작게 해볼게요. 너무 죄송. 아니 목소리 작게 이렇게 해볼게요. 아... 이렇게 해볼게요. 아니 아 이렇게 해볼게요. 아 다시 했어 했어 했어. 진짜 했어 진짜 했어. 됐습니다. 여러분 선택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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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것입니까?
독! 오케이, 독으로. 어, 보스다! 나는 보스 잘 깨. 나 보스 잘 깨. 나 보스 엄청 잘 깨요. 피는 조금 달고 엄청 잘해. 피는 조금 달고 엄청 잘해요. 엄청 잘해요. 엄청 잘해요. 어, 어 뭐야? 피 백팔십? 어, 피 육십. 어, 피 이십이. 어, 죽었다. 아, 죄송합니다. 보석으로 다시 설명했습니다. 아까 그거 거짓말했던 거 죄송합니다. 바로바로 문을 바로바로 컴! 안 좋은 거 씨. 괜히 피만 달았지 않냐. 뭐야 이 사격사 아저씨들. 음. 음, 여러분, 여러분 제가 아까 목소리 안 했던 건 진짜 진심으로 감, 죄송합니다. 감사하게. 죄송합니다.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제가 손에 엄마 몰래 매니큐어 발랐거든요. 근데 엄마한테 들켰는데 우리 엄마는 착해서 그냥 그냥 다음부터는 그러지 말라고 그랬어요. 역시 우리 엄마 착해. 아, 근데 큰일이네. 큰일이에요. 제가 엄, 엄지손가락 십삼 단계. 음. 어, 아저씨도 계속 나오네요. 아저씨 언제까지 나올까요? 언제까지 나올까요? 어, 피 별로 없어. 어, 제가 피해복 나오나? 어, 피해복인가? 아, 잘못 눌렀네. 어, 여기 피해복 진짜 나온다. 피해복, 피해복. 오케이, 피해복 먹었어. 아니, 먹었고. 음, 이 사람들은 아까 그 사람들 아니야. 아까 그 사람들 맞네. 어, 아닌데. 아까 그 사람, 아까 이 사람은 똑같은 사람들. 아, 이 사람이네. 이 사람이네. 이 사람들이었나? 아, 이 사람들이었네. 아까 이 사람, 아, 아까 그 사람들이 이 사람. 그리고 내가 아까 봤던 사람들은 어, 뭐야, 왜 죽었어? 아, 죽, 아이씨, 여러분 죽었습니다. 그래도 보석은 받았지. 그래도 보석은 받았어. 보석은 받았어. 그래도 뭐지? 이거 누르는구나. 이거 누르고 육십 까기. 아, 내 돈 영 남았는데. 돈이 보석 이거 뭐야 이거. 아, 옷 안 좋은 거 같은데. 옷 안 좋은 거 같은데. 진짜 이건 옷 안 좋은 거 왜 주냐고. 주밥이 뭐네 너.
이 쭈바, 어, 마스크 뭐야? 원래 마스크 있었나? 마스크 어떤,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쭈바비 모네니 여러분 틱톡 하면 틱톡 하시는 분, 저 틱톡해요. 아, 진짜. 여기 제가 매니큐어 발랐는데 큰일 났어요. 매니큐어 엄지손가락만 발랐거든요. 그런데 떼졌어요. 근데 그 매니큐어들이 소, 아니, 손톱 안에 다 들어갔어요. 큰일, 큰일, 큰일. 완전 큰일. 어, 아, 죽었다, 이 스테이지야. 아까 그 헐크 맞네. 아까 그 헐크다. 헐크, 헐크, 헐크. 그 똥똥한 헐크. 똥 헐크. 똥, 나는 알레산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뭐야. 아, 진짜 발이 뭐 있어. 씨. 죄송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진심.
아니 근데 이 방어막은 왜 생기는 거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여러분 진짜 아무것도 안 눌렀어요. 진짜 하기만 했어요. 지, 진짜로 하기만 했어요. 진짜로, 진짜로 또 생겼네? 아니 여러분 진짜 제발 믿어보세요. 못 믿으시는 분들은
그건 바로 틱톡으로 들어가 보세요.
그럼, 그럼 진짜 믿어줄 거예요. 진짜, 진짜로. 아, 진짜, 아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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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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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그래? 지금 연속으로 네 번? 아, 네, 세 번인가? 다섯 번인가? 여섯 번인가? 일곱 번인가? 두 번인가? 아, 어쨌든 얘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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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까지. 예. 안녕, 난 캐, 해리야. 좀비터, 좀비터 그 제가 좀비터 편집할 때 안녕, 나는 해리야 이랬어요. 그럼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
끝하겠습니다.